거룩한 페이지의 침묵 속에는 시대를 관통하는 수수께끼가 숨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죽음을 피하고도 단 한 점의 흔적도 남기지 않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 최후의 운명을 넘어선 두 사람을 기록합니다. 첫 번째는 에녹으로, 별들이 아직 젊어 보이던 태고의 하나님과 동행하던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설명도 없이 그는 사라졌습니다. 무덤도 마지막 숨소리도 없었습니다. 마치 땅이 감히 그의 발걸음을 붙잡지 못한 듯 고요한 공허만이 남았습니다. 창세기 5:24. 수세기 후 이스라엘 왕국의 열기 속에서 불과 폭풍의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기적과 대결로 점철된 그의 삶은 극적인 순간의 절정에 달했습니다. 불수레가 하늘을 가르며 말들이 불꽃을 토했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에 실려 올라갔습니다. 뒤에는 망토와 경의의 숨결만이 남았지요. 열왕기하 2:11. 두 사람 두 시대 하나의 미스터리, 왜 오직 그들뿐이었을까요? 어떤 이들은 이스라엘의 해방자 모세에 관해 수군거리며 그 또한 죽음의 사슬을 끊었는지 묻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더 흥미롭습니다. 모세는 분명히 죽었습니다. 비밀스러운 골짜기에서요. 그의 무덤은 발견되지 않았는데 이 사실은 전설을 낳을 뿐 죽음이 그를 덮쳤다는 실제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신명기 33조. 아마도 하나님이 우상 숭배를 막기 위해 혹은 더 큰 비밀을 감추기 위해 그 시신을 숨기셨을지도 모릅니다. 바울처럼 영으로 들려 올라가 형언할 수 없는 천국을 엿본 이들도, 요한처럼 묵시 속에서 우주적 문을 통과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돌아왔고 결코 완전히 드러내지 못할 흔적을 지닌 차에 남았습니다. 그들의 체험은 어두운 밤을 가르는 짧은 번개 같았습니다. 강렬하지만 순간적인 덧 창세기의 행간, 시간이 안개처럼 흐려지는 곳에 에녹이라는 수수께끼의 인물이 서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항상 악할 뿐, 창세기 6:5. 이던 타락한 세대 속에서 그는 고요한 예외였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아니라 마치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비밀을 나누듯 그분과 걸었습니다. 홍수 이전의 세계, 공기조차 불길한 징후를 머금은 듯한 시대를 살던 그의 이야기는 완성되지 않은 퍼즐과 같습니다. 흥미로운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의 아버지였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므두셀라는 969년을 살았는데 이는 우주적 시계처럼 울리는 숫자입니다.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았고 라멕은 노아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결국 사라진 에녹은 홍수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인물 노아와 혈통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계획의 일부일까요? 성경은 에녹이 어떻게 들려 올려졌는지에 대해 침묵합니다. 불수레도 요란한 회오리도 없습니다. 그저 건조한 한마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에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5:24. 그의 나이는 365세였습니다. 학자들은 이 숫자를 두고 속삭입니다. 365일이 한 해를 이루듯 그의 삶이 거룩한 시간을 완성한 상징이라는 해석이 있는가 하면 고대 세계에서는 육체가 돌처럼 세월을 견디었다는 문자적 해석을 고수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에녹이, 그것도 홍수 이전에 죽음을 면했을까요? 타락한 세대에게 주어진 신적 경고, 곧 충성에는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보상이 있다는 표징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갑작스런 떠남 자체가 다가올 심판을 예고하는 징조, 즉 물이 불경한 자들을 쓸어버릴 것처럼 그 역시 흔적 없이 데려가셨다는 암시였을까요? 수수께끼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땅을 다시 채울 자들의 조상인 에녹은 산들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그의 부재는 어떤 무덤보다 더 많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홍수가 다가오는 동안 장수한 아들 므두셀라는 해를 세어가며 마치 아버지에게서 시간뿐 아니라 수수께끼로 가득한 침묵까지 물려받은 듯했습니다. 에녹이 빗속으로 흡수된 그림자처럼 고요히 사라진 반면 엘리야는 불과 영광의 장관 속에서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신비를 반영하듯 상반된 두 장면입니다. 기원전 9세기 이스라엘이 바알의 제단 앞에 무릎 꿇고 왕비 이세벨이 신실한 자들을 베어 넘기려 할 때 엘리야는 어둠을 가르는 외로운 목소리로 등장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예언자가 아니라 왕들을 꾸짖고 거짓 신들을 드러내는 투사였습니다. 그러나 영웅도 한계를 지닙니다. 백성의 배교에 지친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 앉아 스스로 죽기를 구했습니다. 열왕기상 19:4. 갈멜산에서 번제물을 삼키던 불은 그의 내면에서 꺼져가는 듯 했습니다. 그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이성을 넘어서는 끝 혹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절정은 요단 강가에서 찾아왔습니다. 엘리야와 제자 엘리사가 함께 걷던 순간 초자연적 광경이 터져 나왔습니다. 불수레가 불말에 끌려 하늘을 가르며 나타난 것입니다. 회오리 바람이 엘리야를 휘감아 땅에서 들어올렸고 재 한 점조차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망토만이 말없는 증언처럼 떨어졌습니다. 열왕기하 2:1. 죽기를 청했던 사람은 무덤조차 허락되지 않은 채 떠난 것입니다. 왜 불이었을까요? 왜 수레였을까요? 어떤 이는 이것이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에 대한 응답이라 봅니다. 갈멜에서 바알이 불 앞에 무력했듯 참 하나님께서도 불을 사용해 자신의 종을 친히 주장하셨다는 것이지요.
다른 이들은 그 불수레를 시간이 넘나드는 통로로 해석합니다. 어쩌면 에녹이 들려간 바로 그곳으로 향하는 문이었을지도 모른다고요. 그런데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말라기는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말라기 4지. 그렇다면 그는 여전히 어떤 보이지 않는 차원에 보존되어 정해진 순간을 기다리는 걸까요? 그리고 왜 수많은 예언자 중 오직 그와 에녹만이 이러한 특권을 받았을까요? 답이 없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의 답입니다. 에녹과 엘리야가 들려 올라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성경은 침묵합니다. 마치 두 세계 사이의 장막이 완전히 걷혀서는 안 된다는 듯 우리에게 알려진 것은 단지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는 구절뿐입니다. 이 한마디는 의문을 닫기보다 더 깊은 심연을 엽니다. 조용히 걸었던 에녹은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히브리서 11로 고 열거됩니다. 그러나 옮겨졌다 trasladado란 무엇을 뜻할까요? 영원한 황홀경, 숨겨진 사명, 열쇠 없는 수수께끼처럼 메아리칠 뿐입니다. 엘리야는 세기들을 지나 신체가 아닌 영광으로 다시 나타납니다. 신약의 가장 초월적인 사건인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에서입니다. 거기서 그는 무덤이 발견된 적 없는 모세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떠나감 누가복음 9:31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왜 하필 이 둘일까요? 죽음을 맞은 율법의 대표 모세와 죽음을 피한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 그들은 율법과 선지자를 상징하면서 동시에 역설을 보여줍니다. 한 사람은 죽음을 경험했고 다른 사람은 죽음을 건너뛰었습니다. 그들은 필멸의 인간에게 금지된 지식을 지키는 수호자들일까요? 사실 엘리야는 들려 올라갔어도 역사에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변화산에 나타난 것은 그가 아직도 우주적 드라마에서 역할을 지닌다는 암시입니다. 실제로 말라기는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말라기 4소. 그렇다면 그는 지금도 보이지 않는 차원에 보존되어 정해진 때를 기다리는 것일까요? 에녹은 또 어떠합니까? 유다서 1, 1, 4, 15에는 에녹이 악인들을 향해 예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성경 본문에는 그의 생전에 그런 말을 남겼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수천 년 전에 들려 올라간 사람이 어떻게 아직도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요? 일부 신학자들은 에녹과 엘리야를 요한계시록 11장의 두 증인이라 속삭입니다. 그들은 굵은 벗을 입고 예언하다가 순교하고 다시 살아날 자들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들의 들림은 끝이 아니라 중간, 막간, 인터벌이었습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그들을 구속의 이중성의 상징으로 봅니다. 홍수 이전의 은혜를 대표하는 에녹, 정화의 불을 대표하는 엘리야. 그러나 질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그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기도, 관찰, 마지막 막을 준비. 성경은 침묵합니다. 어쩌면 어떤 답은 시간이 들려 올라갈 그날까지 숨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상기시킵니다. 두 사람을 죽음에서 면하게 하신 하나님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요한복음 14:3-3 고 약속하신 바로 그분이라는 것을. 하나의 신비는 들림에서 시작해 장막 없는 영원으로 끝납니다. 죽음은 에덴 이후 아담의 죄로 짜인 그림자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다. 고린도전서 15:22고 바울은 썼고 히브리서 기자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 히브리서 9:27이라 했습니다. 만인에게 내려진 칙령, 그러나 두 이름이 그 패턴을 깨뜨립니다. 에녹과 엘리야. 모든 육체에 드리운 사형 선고를 피해간 이 타락한 인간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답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습니다. 에녹과 엘리야는 흠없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아브라함이나 다윗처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죽음을 면한 것은 그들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훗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드러날 은혜의 표지였습니다. 그들의 죄를 덮을 피, 곧 오늘 믿는 자를 구속하는 바로 그 피가 장차 흘려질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는 권위로 그들을 공중에 머물게 하셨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이해하시는 교향곡 속 불협화음 같으면서도 필연적인 음표로. 그렇다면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모세조차 거치지 못한 심판을 두 사람이 피해가도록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답은 아직 오지 않은 날에 있습니다. 그들의 들림은 예언적 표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구속받은 자들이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의 변화, 고린도전서 15:5이 될 그날을 가리키는 등대입니다. 에녹과 엘리야는 그 현실의 서주 슈조입니다. 지금은 피할 수 없는 죽음이 마지막 말을 하지 못하리라는 상기. 어떤 이들은 여전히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것이 모순이 아닌가? 결국 죽음이 죄의 결과라면 어떻게 두 죄인이 그것을 피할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 겉보기에 모순된 사실은 더 깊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죽음은 그 자체로 종결이 아니라 문맨이며 열쇠를 쥔 분이신 하나님께서는 누가 그 문을 통과하고 누가 우회할지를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규칙을 정하신 분이 예외도 쓰실 수 있는 것이지요. 엘리야가 변화산에서 모습을 드러냈고 에녹이 유다서의 죽음 이후의 예언자로 언급된 것은 불편한 사실을 시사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의 구속 역사 속에서 능동적인 역할을 맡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요한계시록 11장에 등장하는 두 증인이 그들이라면 한번 피했던 죽음이 잠시 그들을 덮칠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곧 부활로 이어질 마지막 막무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예외조차 더 큰 목적을 위해 섬긴다는 사실을 증명할 것입니다. 이처럼 에녹과 엘리야의 들림은 죄의 현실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한계를 초월합니다. 그들은 죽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죽음 자체를 정복하실 것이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에덴의 그림자조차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11:2 하신 분 앞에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수수께끼는 남아있지만 희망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언젠가 예외가 규칙이 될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에녹과 엘리야의 비밀이 여러분의 호기심에 불을 붙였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만약 천상의 열쇠를 손에 넣을 수 있다면 어떤 성경의 미스터리를 풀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이론이 다음 여정을 위한 영감을 줄지도 모릅니다. 이 빛이 어둠 속에서 같이 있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갈멜산의 불처럼 한 번의 클릭이 진리가 아직도 타오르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 됩니다. 영원은 한 번의 클릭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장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